야, 어떻게 했어?
형 능력이 초능력자잖아요. 지금 봐봐. 우리가 오프닝 때 망토 입고 있었죠. 이거 봐봐요. 초능력자 망토 하나 없어졌어요.
어?
한 개 분실. 그러니까 아까 인간 병기가 어떻게 됐어? 침입했다고 그랬죠? 인간이 한 명 있는데, 이 사람이, 내가 미안합니다. 너 감정이 격해져가지고 내가 억울했단 말이야. 근데 이 어린 놈의 이게 망토를 훔쳐입고 초능력자인 척 입학을 한 거야. 근데 봐봐, 형.
그지?
봐봐. 형은 지금 초능력이 있지?
사실, 그렇지.
나도 초능력이 있어. 봐봐. 내 구호가 뭐였지? 트라미시였나? 뭐였지? 하여튼 나도 이걸 초능력, 그리고 광수도 투명인간.
오케이.
근데 한 명이 누구야? 마지막 한 명이 초능력이 있었어, 없었어?
세찬이? 세찬이?
걔는 그냥 물총만 쏘는 거잖아.
물총이지?
그건 그냥 총일 뿐이야.
오케이.
그건 그냥 총일 뿐이야.
오케이. 이씨.
그냥 물총, 그래서 알약 계속 깔아준 거야. 근데 우리끼리 싸우고 있었던 거야. 그리고 형 걔한테 넘어갔다고. 걔 짝퉁이야.
아웃시키자.
어, 뭐야? 이거 아닌데? 뭐야? 아, 입학증서구나. 하영, 지효 누나, 재석이 형. 어? 종국이 형께 도장이 없네. 종국이 형께 도장이 없네. 와, 닭살도다. 종국이 형 인간병기. 이거 빨리 알려야 돼. 아니, 사람들 아웃되기 전에.
야, 너 일로 와봐.
해요.
야, 양세찬.
너 일로 와봐.
예.
야, 양세찬.
여기 딱 서 있어.
또 시작이야, 또.
서 있어, 빨리 마!
왜요? 왜요, 왜요?
10년 만에 큰 거 하나 맡았어.
누가 이 대형 프로젝트에
어?
야.
나 같은 하천에는 이걸 맡긴다고요?
어?
말이 안 돼요.
네가 왜 짝퉁인 줄 알아?
왜요?
나랑 형은 임마 20년이 넘었어, 이 자식아. 짝퉁. 우리 형!
오케이, 오케이.
해봐? 어? 해봐? 어?
세찬아, 많이 즐겼으면 희생해라.
예.
그럼. 자.
근데 형, 아 진짜. 아 희생하는 건데, 아 할게요. 근데 이거 좀 CG가 있게끔 해줬으면 좋겠어요.
안 돼, 하는데 뭐.
어떻게? 그럼 제가 일단 이름표에 CG 좀 넣어줘요.
봐봐. 어? 아무도 아니에요.
야, 그럼 아니라고 강력하게 얘기해야지.
아니라고 얘기했잖아요.
형, 그럼 이거 뭐야?
야, 형.
그럼 진짜 투명인간 망토란 얘기야? 아, 광수네.
인간병기는 지금 활동 중입니다.
형님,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 형 아니겠죠?
야, 미쳤냐?
잠깐만.
야, 인간이 활동하고 있다잖아.
형! 진짜 누군지 알아요?
누구야?
진짜 누군지 알아요?
누구야?
종국형이에요.
아이, 웃기지.
종국형이에요.
아이, 웃기지. 너 진짜.
나 힌트를 찾았어, 힌트.
봐봐.
모니트.
내 사진 찍어서 그래서 안 믿을까봐. 형, 준비해, 준비해.
뭐야, 계속 저래.
침술사의 총에 맞았습니다. 유재석 씨는 15초 뒤 30초간 마비됩니다. 15.
야, 빨리 와. 자, 이제 마지막이야.
야, 인간이야. 야, 인간이야.
형, 이제 마지막에 없애야 돼.
야, 인간.
자, 지금이야.
세차를 뛰어야지.
아니, 지금 이제 마지막이야. 이 형, 야, 들어. 하나, 둘, 셋, 들어. 들어야 돼, 들어야 돼. 하나, 둘, 셋. 야, 이제 끝내야 돼. 자, 끝냈어. 자, 끝났어. 야, 이제 끝내야 돼. 자, 끝났어. 자, 끝났어.
야, 이 더러운 것들. 야, 이 더러운 것들.
재석이 아웃이야.
야, 네가 인간이냐?
내가 형한테 세 방을 쐈어.
와, 너. 야. 와, 좋다. 내가 이제 또.
내가 보여요? 내가 보여? 아, 뭐야, 안 보이는 거지.
아, 씨발. 아, 나 너무 열받. 아니, 네 방 중에 세 방을 쏴? 나한테?
형, 어쩔 수 없었습니다.
어디로 갑니까?
아, 잠깐만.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어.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어. 오케이. 됐습니다.
초능력자 이상엽 씨가 아웃되었습니다.
어?
이상엽 씨가 아웃되었습니다.
어?
보석 한 개와 보석 반지가 생성됩니다.
아. 형, 광수 형!
이상엽 아웃. 아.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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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보석이 총 5개가 모인 순간부터 초능력자들의 이름표를 뜯어 아웃시킬 수 있습니다.
침입자가 발생했습니다.
어?
초능력 학교에 침입자가 발생했습니다.
침입자? 뭐야, 한 명 더 세요?
침입자?
형! 침입자 뭐예요?
무슨 침입자?
침입자가 있대요.
아니, 누가 초능력을 썼는데 침입자가 온 거야? 아니면 그거랑 상관없이?
아니, 그냥 우리 그 초능력 학교에 침입자가 생겼대요.
침입자가 발생했습니다.
뭔 소리야?
누구 있어?
제3의 인물이 있나?
그러니까.
아, 저기, 아, 정말 여러분, 누가 하는 게 좋을까? 우리 한쪽으로 몰죠, 후배들. 내가 볼 때 여러분, 후배님들 아무래도 좀 이렇게 이권을 주려면.
자, 후배 리더예요?
후배 리더입니다.
뽑았어요?
뽑았죠?
아, 죄송한데 교장 선생님은 빠지세요.
어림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학생들 얘기하는데.
내가 볼 땐 후배들.
네.
모질이 중에 하나 투표하는 거야.
모질이? 모질이?
만만해 보이는 애 있잖아.
석진 씨.
예. 석진 씨.
아, 인간적으로 우리가 저기 제 진짜 실제 개그맨 후배잖아요.
예, 예.
예. 아니, 그건 좀 염두에 두시고.
누가 후배인가요?
예?
누가 후배니?
반말을 해요?
아니, 석진 씨. 석진 씨 나 쓰지 마요. 석진 씨 나 쓰지 마요. 아, 저기.
같이 해요. 같이 해줘요.
야, 야, 너 지금 우리 다 뭉친 거 몰라, 후배들?
같이 해줘요.
내가 다 끌고 가고 있어.
뭘 끌고 가요? 아직 안 끌려가요, 우리.
아직 안
자, 우리가 함께 한다는 후배들 손 듭시다.
나는 계속 깜짝깜짝 놀라는 게 석진이 형이 우리랑 같은 후배라는 게 아니, 근데 깜짝깜짝 놀래.
불편해, 그죠?
제 초능력을 만약에 아신다면 무조건 저한테 주실 거예요.
일단은 힘이 없는 사람한테 주긴
얘기 좀 해줘봐.
그러니까 도움을 주는 거야.
어떤 거야?
나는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힘을 줄 수 있어.
힘을?
거짓말하고. 근데 런닝맨에 그런 게 있어요?
힘을 준다는 거야.
아니.
말도 안 소리 하고
정말이야.
오빠 초능력 모션 하나만 보여줘요. 모션. 초능력 모션.
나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모션 하나만.
자.
야, 이거 우와.
이게 뭐야? 타노스?
타노스네.
공격이네, 공격.
야, 이거
이거네.
공격이네.
반 정도 죽이는
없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모션.
난 이거야. 난 뭐라고 하면서 상대방한테
이광수 아웃!
진실하지 못한 거 봤지, 상엽아?
아유, 저 모르겠어요.
아니, 이걸 어떻게?
형은 바로.
와, 진짜 깜짝 놀랐어.
놀래라.
아, 맞죠? 지금 다 놀라는데도 저는 중심을 잡고 있었습니다.
잠깐만.
아, 혼자
야, 휴지, 재석이 오줌 쌌어요. 아니에요?
아, 진짜 이광수 이거.
양세찬. 세찬이 온다. 저쪽에 또 누구 온다.
재석이 형, 석진이 형.
석진이 형도 아직도 살아있나?
자, 여기 들으세요. 자, 형, 그냥 발표해 주세요.
발표를 한다고? 안 돼, 안 돼. 나 안 들을래.
네?
아니, 형 무슨 초능력이길래?
에? 너의 초능력은 뭐야?
뭘 나한테 쓸 거예요?
너의 초능력은 뭐야?
뭘 나한테 쓸 거예요?
아니, 너의 초능력은 뭐냐고.
잠깐 죄송합니다. 거기 먼저 가셔도 됩니다.
아, 예.
아, 죄송합니다.
너의 초능력은 뭐냐고.
잠깐 죄송합니다. 거기 먼저 가셔도 됩니다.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예, 계속 기다리고.
제가 너무 몰입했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창피해. 너무 창피해. 죄송합니다.
아, 너무, 아, 왜 미리 얘기를 안 해줘?
아니, 회사 뒤에 보고 계시잖아.
아, 진짜.
너 너무 멋있는 척하는 거 아니야?
아, 왜 미리 얘기를 안 해? 아니, 사람을 이렇게.
너 지금 대답 들었지? 너의 초능력은 뭐야?
야, 왜 얘기를 안 해주냐고.
아니, 뒤에 계속 난감해하면서 계시잖아. 저것들 뭐야 이러면서.
싹 다.
저것들 뭐야 이러면서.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이게 뭐야?
오빠 초능력인가 봐.
자, 세 분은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세 분이 발표되면 5초 후에 일시정지 1분 동안입니다.
그 사람이요?
아니, 지금.
그 사람이요?
아니, 지금. 아, 일시정지예요?
네.
왜? 형 이름 뽑았어요, 혹시? 형 이름 뽑았어요.
아니!
강한나, 이광수, 유재석.
아니!
이광수, 유재석.
누구야?
당신은 보디가드 소환술사입니다. 양팔을 위로 올리고 <laughs> 아, 잠깐만. 아, 이거는 잠깐만. <laughs> 아, 미치겠네. 이게 저 사람들 많은 데서 해야 된다고요? 3분간? And I, 짠! And I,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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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쪽팔려. 갈게요. <laughs> 이따 뵐게요.
당신은 캡틴 그래비티입니다. 시야에 없는 멤버를 공격 대상으로 정한 뒤 사과 두 알을 떨어뜨리며 그래비티라고 외치면 지목한 멤버의 양 손목과 발목에 5kg 모래 주머니가 발생, 3분간 멤버의 움직임이 제한됩니다. 그래비티, 그래비티. 아, 이거 그래비티가 왜 안 외워지지? 그래비티. 그래비티가 무슨 뜻? 어? 아, 그러니까. 씨. 그래비티 중력이구나.
그래비티를 위하여. 그래비티!
당신은 오감술사입니다. 손나팔을 만들어 종국님 귀는 당나귀 귀라고 외치면 3분간 주위 상황을 엿들어 해당 멤버의 초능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니 맨날 이거 초능력 할 때마다 뭘. 아, 왜 이런 걸 줘요 진짜. 이거 아무 의미 없는 걸 진짜. 아, 이게.
당신은 뚱노스입니다. 손가락을 튕기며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이건가요?